경영자가 방향성을 잡고 전략을 수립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직원들 입장에서 그게 구현이 안 돼요. 매장을 가보니까, 현장 가보니까 내가 설정한 대로 안 됩니다. 경영자는 돌격 앞으로 했는데 직원들 입장에서는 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야, 사장님 지금 가인지 갔다 와가지고 지금 교육받고 지금 저러시는 건데 내가 볼 때 사장님의 변덕은 죽을 듯 하기 때문에 야, 일주만 기다려. 야, 다시 옛날로 다 돌아가. 요런 식으로 현장에서 이야기가 나와버리면 끝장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영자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들여다보고 무엇부터 바꿔야 되느냐, 그것을 서비스 GAP 모델 다섯 단계를 제가 아주 빠르게 말씀드렸으니까 그걸 보시라는 거예요. 일 번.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불황기, 고객에게 집중하는 사업화 전략인데요. 세스 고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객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이 성공한다. 기업이 어떤 변화를 하고 어떤 혁신을 하든지 중심축에 두고 갑시다. 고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공한다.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든지 간에 그 중심축에는 고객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지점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세 가지로 방향을 좀 잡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구매 가치와 브랜드 가치와 자, 관계 가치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고객 가치라고 하는 게, 아, 고객의 인지적 가치예요. 아, 여기는 이거 사면 이거 좋아 라고 하는 가치예요. 두 번째가 뭐냐? 브랜드 가치입니다. 제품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선호도를 종, 선호도를 보는 겁니다. 아, 물건 사지 않아도 그 기업은 괜찮아. 그 기업 좋은 기업이야. 뭐 이런 측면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관계 가치입니다. 특정 기업 제품만을 사용하는 고객엔 기업의 고, 기업과 고객과 특별한 관계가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흔히 고객 자산 가치 씨이브이 이야기를 합니다. 서비스 GAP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불황기일수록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 여러 가지 제가 좀 이따가 성공 패턴도 말씀드리고 다양한 혁신 방법도 알려드리고 상품 가격 설정 방법 이런 것들도 사업 확장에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니까 제가 오늘 다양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데 핵심은 뭐냐? 그런 방법 알려드리면 뭐합니까? 경영자가 방향성을 잡고 방향성을 잡고 전략을 수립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직원들 입장에서 직원들 입장에서 그게 구현이 안 돼요. 매장을 가보니까, 현장 가보니까 내가 설정한 대로 안 됩니다. 경영자는 돌격 앞으로 했는데 직원들 입장에서는 야, 이대로 좀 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야, 사장님 지금 가인지 갔다 와가지고 지금 교육받고 지금 저러시는 건데 내가 볼 때 사장님의 변덕은 죽을 듯 하기 때문에 야, 일주만 기다려. 야, 다시 옛날로 다 돌아가. 야, 내 말 다 듣고 해. 사장님 이야기 그냥 하지 마. 내 말 다 듣고 실천해. 요런 식으로 현장에서 이야기가 나와버리면 끝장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영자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들어봐야 되느냐, 어디서부터 들여다보고 무엇부터 바꿔야 되느냐, 그것을 서비스 GAP 모델 다섯 단계를 제가 아주 빠르게 말씀드렸으니까 그걸 보시라는 거예요. 일 번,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모든 것의 출발점은 고객에서 오기 때문에요. 고객이 우리 기업에게 원하는 게 뭘까? 경영자가 엠비더블유에이, 예, Management by Walking Around, 현장 가서 고객이 원하는 거에 탄탄하게 뿌리를 박고 방향성을 잡으셔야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요? 변화의 단계에서는 반드시 저항이 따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일 번이에요. 두 번째, 고객이 원한다고 해서 다 해줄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다 해줄 수는 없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는 한번 가보자 라고 하는 표준점을 설정해야 됩니다. 요게 리더들과 구성해야 돼요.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표준점을 설정했으면 매장에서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는 실무자들이, 현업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구현해 낼 수 있도록 교육해주고 방법을 제공해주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과 인프라를 만들어주고 환경도 만들어주고 프로세스도 업그레이드 해주는 작업까지 가야 돼요. 그거 알아서 해라. 그런 일은 안 일어납니다. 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잘 되겠지 하면 안 됩니다. 그게 실제로 고객에게 가고 있는 건지 고객 차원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것을 새롭게 경험한 고객이 아, 나 만족했어요. 나 좋아요. 라고 하는 걸 봐야 돼요. 이 다섯 단계가 다 하나하나 중요하고 풍선에다가 불어 넣을 때, 힘을 불어 넣을 때 딴 데로 새지 않게끔 만들어 놔야 우리가 뭔가 공기를 떼는데, 아니 엔진 떼고 있는데 딴 데로 다 열 손실되면 안 되고 보일러 뗐는데 물 딴 데로 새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먼저 보시라는 차원에서 서비스 파이브 GAP 모델 말씀드리고 서비스 청사진까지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 준비가 돼 계셔야, 이거 준비가 돼 계셔야 정확하게, 정확하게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방법론들에 대해서 이해가 가능한 겁니다. 자, 가장 넓은 방법부터 말씀드려보죠. 자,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BCG 매트릭스, 어, SWOT 분석, 삼 C 분석, 사 P 분석이에요. 이거 처음 들어보신 분 계세요? 거의 없죠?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기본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 사업 전환, 확장, 신규 이런 활동들을 할 때 마케팅의 선배들, 경영의 선배들이 이야기해준 툴들을 다시 한번 재점검해 보면서 이 네 가지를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비씨지부터 보죠. 비씨지, 보스턴 컨설팅 그룹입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컨설팅 회사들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고 있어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카테고리 챔피언이죠. 다른 컨설팅 거의 안 합니다. BCG 매트릭, 오죽하면 보스턴 컨설팅 그룹 매트릭스라고 불렀겠습니까? 여기는 요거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있는 것을 수익성과 성장성 측면으로 보고 이게 단순화시켜서 이야기합니다만 상대적 수익성이고 상대적 어, 상대적 지배력이 포함된 수익성이고요. 성장성은 미래 성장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두 개 다 좋으면 스타죠. 두 개 다 안 좋으면 dog입니다. 예, 뭐 먹기만 하고 살은 먹을 게 없죠. <laughs> 자, 그리고 캐시 카우가 있죠. 수익성은 좋은데 성장성이 안 좋은 거. 그런데 성장성은 높아 보이나 현재 수익성이 안 좋은 것은 question mark, 문제야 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스타 사업, 즉 수익성과 성장성이 다 좋은 사업은 큰 성공 사업으로 지속적인 투자를 해야 합니다.
아무리 불황기라 하더라도 이 스타 사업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면 안 된다는 게 비씨지의 교훈이에요. 이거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리 회사는 그런 게 없는데요. 당장 지금 준비하셔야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준비하셔야 돼요. 캐시 카우 사업, 기존 투자에 의해서 수익이 계속적으로 실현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자금의 원천이 되고, 달리는 말은 내리지 않는 겁니다. 달리는 말은 총 쏘지 않습니다. 그거 계속 달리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음표 사업이 있어요. 낮은 시장 점유율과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진 신규 사업으로 시장 점유율이 높기 위해서는 많은 투자금이 필요해요. 물음표입니다. 이거는. 이것은 중단하거나 홀딩할 건지 계속할 건지를 바로 판단해 줘야 돼요. 도구 사업은 철수해야 됩니다. 자, 오뚜기 라면 같은 경우는, 자, 마열라면 이거 거의 지금 내려가고 있죠. 오뚜기 진라면 매운맛 순한맛. 예, 저는 시, 진순이라고 저를 <laughs> 부르는데, 저는 뭐 라면 뭐 좋아하냐 그러면 오뚜기 진라면 뭐 이렇게 흔히 말하곤 하는데, 물론 다른 라면도 좋아합니다. 저 라면 좋아하거든요. 예, 순한맛 캐시 카우죠. 여기는 계속해서 달리는 말을 달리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콩국수 라면 이거 철수했죠. 컵누들 이거는 스타입니다. 미래에 계속해서 다양한 면 종류들, 칼국수들 포함해서 뭐 쌀국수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간편식의 형태로 제공을 하는 거죠. 이건 스타 상품이니까 계속해서 투자를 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가, 가보시면 돼요. 자, 비투비에 있어서는, 비투비에 있어서는 코오롱 건설업을 보시면 과거 오 개년 비중을 보니까 주택이 육십오 퍼센트고 공공이 이십팔 퍼센트예요. 산업건설이 칠 퍼센트였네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비중을 보니까 주택이 이십팔 퍼센트, 공공이 삼십구 퍼센트, 산업건설, 즉 공장, 인프라 시스템, 어, 플랜트 이런 쪽 영역이 산업건설에 해당되는데 거기를 보니까 삼십삼 퍼센트가 늘었어요. 이거는 전략의 승리입니다. 회사 관계자는 수주 포트폴리오의 다변화를 통한 체질 개선에 나서면서 향후 건설 경기 변동성에 안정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보니까 코오롱 건설업을 보니까 연합뉴스 자료를 저희가 분석을 했는데 스타 산업이 비건설, 건설업 중에서 비주택 분야예요. 산업건설인 거죠. 그래서 지난 한 오 년 정도에 전국의 물류센터, fulfillment 센터가 굉장히 많이 건설이 됐고, 데이터 반도체 센터, 반도체 센터, 데이터 센터, 혹은 농산업, 어, 센터 이런 영역들이 많이 늘어났단 말이죠. 그 분야에서 코오롱이 비주택 분야에서 급성장했다라는 것을 이쪽 분야에 계신 분들은 알았어요. 뭘 본 거예요? 비씨지 매트릭스에 의해서 어떤 영역에 집중해야 될지를 본 겁니다. 사업에 대한 성공적인 구조조정이 일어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비씨지 매트릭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SWOT 분석이에요. 이거는 마케팅의 마케팅의 그냥 기본 중에 기본으로 그냥 대학교 일 학년만 돼도, 아니요, 고등학생 때부터 배우는 거죠. 뭡니까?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으로 나눠서 내부 환경에 있어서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외부 환경에 있어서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 그래서 에스오 전략, 네, 에스티 전략, 더블유오 전략, 더블유티 전략, 너무나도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마케팅 믹스를 보면 예, SWOT 분석을 하면 반드시 이어서 사피로 넘어갑니다. 뭘, 이 앞에는 이제 어, 포지셔닝 전략, 에스티피 전략, 예, segmentation, 예, targeting, positioning 이 세 가지 전략이 있고 그 다음에 네, SWOT 분석이 있고 그 다음에 사피 분석이 있어요. 이 세 가지는 삼형제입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이죠. <laughs> 삼형제예요. 에스티피, SWOT, 사피 이 세 가지는 다 순서대로 그냥 세트, 한 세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세 가지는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피는 프로덕트, 고객의 필요와 욕구를 만족시키는 재화, 서비스 혹은 아이디어 이게 있느냐, 프로덕트가 있느냐. 그 다음이 프라이스예요. 제품을 얻기 위해서 지불하는 가격들 어떻게 해줄 거냐. 그 다음이 place입니다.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하는 장소, 제품의 유통 구조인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품 판매를 위한 홍보 및 광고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영향력의 순서이죠. 일 번이 프로듀싱이 잘 돼야 됩니다. 프로듀싱, 제품이 잘 팔릴 수 있는 제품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가, 구성이 되어 있는가 봐야 됩니다. 허니 버터 칩 프로듀싱이 잘 되면 마케팅 전략이 별로 필요 없죠. 잘 팔립니다. 아이폰 십오 마케팅 필요 없죠. 예, 아, 마케팅 필요 없다고 하면 안 되네요. 영업 별로 필요 없죠. 그냥 팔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격 설정이 잘 돼야 되고요. 그 다음이 판매 채널 잘 나와야 되고 그 다음이 프로모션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위에 있는 product and price가 잘 되면 place and promotion은 거의 불필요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프로듀싱의 목적은 프로모션을 없애는 것이다. Place의 목적은, price의 목적은 place가 상관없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통상 우리 마케팅 업계에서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켓컬리를 한번 보시자고요. 첫 번째, 좋은 음식을 제공하기 위한 상품 운영회를 운영하고 신선한 제품 유지를 위한 온도 시스템을 마련하고 친환경 포장지를 사용해서 프로덕트가 차별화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유통이 할 수 있는 프로듀싱의 방식이죠. 그 다음에 엄선된 제품의 품질 보장으로 마켓컬리가 추구하는 이미지의 구축을 최저가 전략으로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프리미엄 전략으로 사용했어요. 이게 프라이스의 엄청난 차별화 전략이었고 당시에 진격의 마케팅 시대, 뭐 이육사님의 시죠. 모든 산맥이 바다를 향해 휘 달릴지라도 차마 이곳만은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너무나 멋있는 시구이죠. 그래서 쿠팡이 전국을 향해서 휘 달릴지라도 차마 마, 마켓컬리의 시장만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그건 뭐예요? 프라이스 전략이었습니다.
프리미엄 전략에 함께한 프리미엄 프로덕트에 붙어있는 프라이스의 전략 있죠. 그리고 그 다음이 온라인 유통, 샛별 배송, 새벽에도 고객에게 전달되어지는 배송 시스템이었죠. 그런 관점이고, 마지막으로 구매 고객들에게 장벽을 낮춰주기 위한 첫 구매 백 원 이벤트까지 시행한 겁니다. 물론 뭐 한 백만 원짜리도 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적절한 limit를 걸어서 첫 구매는 무조건 백 원에 가져가세요. 이런 마케팅을 진행을 한 거죠. 그래서 보면 프로덕트, 이른바 All Paper Challenge 했습니다. 환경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민감했던 시절입니다. 지금은 또 약간 불경기가 왔기 때문에 환경에 대한 민감성 마케팅은 요즘 잘 안 통합니다. 예, 환경 민감성 마케팅은 지금은 안 하실 것을 저는 권해드려요. 그 다음이 프라이스였습니다. 부담 없이 담아요. 갓 수확한 햇 농산물. 농활 갑시다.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이런 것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place가 샛별 택배 배송했고요. 프로모션으로 마켓컬리 가입하고 일 인 상품 백 원부터 하세요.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마케팅에서 교훈하고 있는 SWOT, 그리고 사피, 그리고 좀 더 앞에 가면 에스티피, 요게 한 삼형제가 한 세트다 라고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의 상품에 대해서 어떤 고객과 만나는 넓은 의미의 마케팅에 대해서 탄탄하게 자리를 좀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더 있죠. 삼 씨 분석. 이거는 마이클 포터가 이야기한 이제 전략의 아버지인 거죠. 삼 씨죠. 고객, 자사, 경쟁입니다. 그래서 고객은 우리의 상품을 구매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들이 우리 상품을 어디서 어떻게 이용합니까? 재정의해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 변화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재정의해보는 거예요. 가능한 안 바뀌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이 고객이 바뀌어버리면 아, 너무나도 많은 걸 바뀌어야 돼요. 기업의 토대이기 때문에. 자사, 우리 상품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입니까? 차별화죠. 기억에 남는 고객의 리뷰는 뭡니까? 고객이 말해주는 우리의 강점인 거죠. 이것도 안 바뀌시기를 권해드립니다만 그래도 어, 사업에 전환을 하고 신사업을 진출할 때 토대를 탄탄히 하기 위해서는 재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쟁은 어떻습니까? 우리와 경쟁하는 상품의 매력은 뭡니까? 고객은 그 상품에 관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겁니다. 기본적인 토대는 뭐냐? 서비스, 파이브 GAP 모델. 헛, 숨, 쉬지 말자. 안 그래도 없는 중소기업의 자원을 딴 데다가 쓰지 말자는 거예요. 제대로 고객에다 포커스를 해서 제대로 우리 에너지를 쓰자. 돈도 별로 없는데 딴짓 하지 말자. 그 말로 제가 이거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를 좀 점검해 봐야 돼요. 토대를 점검해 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비씨지 매트릭스를 통해서 우리의 상품이 고객에게 어떻게 상대적 시장 점유율, 성장성 이거 보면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말씀드렸습니까? SWOT 말씀드렸습니다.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요걸로 또 점검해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피를 통해서도 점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씨를 통해서도 점검해 볼 수도 있고요. 스와트와 연결해서 에스티피를 통해서도 점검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용어 정도는 경영을 하는 관점에서는 기본적으로 좀 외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땅을 팔려면 삽이라도 있어야 되고 꽃갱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뭔가 변화를 하고 이 위기를 이겨내려면 뭐 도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맨 땅에 손으로 땅 팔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물을 마시려면 컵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컵도 사용하지 않고 도구도 이용하지 않고 땅 파고 물 마시려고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겁니다. 해봤자 힘들기만 하고. 자.